할렐루야. 우리가 바쁜 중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분에 우리의 시간을 투자할 수 있고 가장 먼저 은혜를 받을 수 있다면 우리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응답받는 축복 속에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 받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에 방향 맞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회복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다윗이 압살롬 그 아들의 반역으로 말미암아 도망갈 때 시므이가 욕을 하는 모습을 이렇게 욕을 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여 어떨 때는 우리의 잘못 때문에 문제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언제나 주셨던 것처럼 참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시고 또한 우리를 위로하실 것이며 우리에게 중요한 일들을 시작하실 줄로 믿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는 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안 된다는 한 사람으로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태복음 13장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는 앞부분과 뒷부분을 좀 이렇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과 해석에 대한 부분들, 특히 가라지 비유에 대한 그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가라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바로 좋은 씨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음에 들 줄 믿습니다. 오늘은 그 사이에 끼어 있는 두 가지 비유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인데요. 첫 번째 비유는 겨자씨 비유고 그 다음 비유는 누룩 비유입니다. 이 두 비유를 통하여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알게 되기 바랍니다. 또 제가 31절 읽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제가 이 이야기를 어릴 때 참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세 번째 비유인데요. 사실 이게 기독교에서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되는데 이 조그만한 씨에 이게 3m가 되어져서 나중에는 커서 새들이 앉는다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막 겨자씨를 또 가지고 와서 보여주기도 했는데 사실은 그게 다 틀린 이야기라고 합니다. 제가 가보니까 겨자씨가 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겨자 나무가 아니고 풀보다는 커요. 풀보다는 크고 한 1m 조금 더, 1m 정도 되는, 1m도 안 되겠죠. 그런 겨자 풀이에요. 풀. 풀과 비슷한 겁니다. 우리가 뭐 3m가 되고 새들이 앉는다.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원래 겨자입니다. 그러니까 겨자 나무, 겨자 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왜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다라고 했을까요? 그런데 모든 씨보다 작다는 것은 말이 됩니다. 근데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사실 풀인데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사실은 <laughs> 새가 그 위에 앉을 수가 없고 뭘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왜 이 얘기를 했느냐? 여기서 지금 우리가 좀 볼 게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얘기냐 그러면요. 이게 절대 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겨자씨 하나를 취에다가 자기 밭에다가 자기 딱 이렇게 갖다 심었습니다. 그건 사실 이 풀 같은 거기 때문에 뽑아야 되는 건데 이 잡초와 같은 씨를 정원에다가 심어가지고 이거를 잘 가꾸어 큰 나무를 만들어 보겠다. 이건 엄청난 좀 과장법 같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절대 나무가 될 수 없는 그 겨자 풀, 잡초를 어떻게 새가 깃들이는 큰 거목을 만들겠습니까? 예, 핵심은 이겁니다. 바로 잡초와 같은 쓸모없는 하나님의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의미 없는 그 사람들이 결국은 대단해 보이는 거목과 같은 사람, 그 사람들을 우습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연약하고 부족하고 잡초 같은 사람들을 복음 가진 축복의 사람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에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우둔한 자를 들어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고 가난한 자를 들어 부유한 자를 부끄럽게 한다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겨자씨와 같은 믿는 자들의 그 부족하고 연약함을 하나님은 강한 거목과 같은 것으로 만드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연약한 우리가 아직도 불신앙 속에 있습니까? 아직도 염려 속에 있습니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와 상관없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거목이 될 수 있습니다. 풀과 같은 그런 존재일지 모르지만 주님은 그런 우리를 거목과 같은 존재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비유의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 세 번째 비유인데요. 오늘 봤던 첫 번째고, 원래는 이 일곱 가지 중에서 세 번째가 되는 거죠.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자, 지금 네 번째 비유가 뭐냐면 바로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부풀게 한 누룩과 같은 그것을 집어넣는 여자와 같은 게 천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겨자씨라는 것은 외적 성장에 대한 어떤 그런 비유에 들어간다면 이 누룩이라는 것은 내적 성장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에는 처음에는 아주 미미하고 주목받지 못하는 이 작은 것 같은 이 누룩이 나중에는 한 개인의 인생을 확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를 바꾸고 역사의 흐름을 바꾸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 힘없던 한 사람이 복음을 만나서 변화되어졌는데 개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가정과 사회가 바뀌고 역사가 바뀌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깡패 김익두라는 사람이 나중에는 변해서 목사가 되었어요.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모릅니다. 성경에는 너무나 많은 베드로 아무 힘없고 또 무식해 보이는 그 어부가 하나님 앞에 큰 축복을 누리고 시대를 살리는 인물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우리 연약한 우리가 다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원래 누룩이라는 것은 사실 유월절 절기에서는 좋지 않은 겁니다. 좀 부정적인 부분으로 쓰여진 것도 있습니다. 왜? 무교병이라는 것은 누룩을 넣지 아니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런 어떤 뭐 이렇게 막 이상한 어떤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누룩이라는 것의 그 발효성, 작은 걸 넣었는데 확 퍼져버려서 영향을 미친다는 그것에 대한 어떤 그런 이 어떤 그 효과, 이 복음이 미치는 영역, 이 영향력, 이것에 대한 어떤 그것을 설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아무 힘없는 잡초와 같은 인생을 하나님이 거목과 비교할 수 없는 인생으로 만들겠다는 거고, 또 그 복음을 받은 개인이 바뀌어지면 시대를 바꿀 만큼의 응답, 역사에 남을 만큼의 응답이 되어진다는 것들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게 복음의 영향력이고 파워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복음을 비유로, 천국을 비유로 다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게 지금 시편 78편 2절의 것을 인용한 겁니다. 바로 입을 열어서 비유로 말하는데 창세부터 감춰져 있는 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일부러 우리에게 드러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이 구약의 내용과 이 무관한 그런 독자적인 사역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구약에 예언된 것들을 그대로 성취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끌어가는 아주 명백하고 사실적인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 사실을 알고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창세전부터 감춰졌던 그 비밀들, 그것들이 사실화되어지고 응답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알았다면 누구보다도 믿음의 도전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축복의 삶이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진정으로 믿음으로 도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현실 당연히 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 당연히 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제 한 분하고 전화통화를 하면서 참 귀하다. 내가 정말 이분을 돕고 있는 게 너무 감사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분에게 역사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시작하실 걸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어렵게 하는 과정 속에서 만드시고자 하는 분명한 것들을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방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현장 살리는 일을 해야 됩니다. 현장 살리는 전도자를 돕고 현장 살리는 그 일에 우리가 생명 건다면 진정으로 바울이 로마도 보아야 하겠다라는, 그래서 이 시대에 로마까지 복음하는 응답들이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도전합시다. 우리가 볼 때는 아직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미 역사하셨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통하여 우리가 어떤 존재이든 주님을 만나고 복음 속에 있으면 아무 상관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큰 일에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진정으로 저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원하시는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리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